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오늘은 양시장 뭐, 이 좀 온도차가 상당히 컸죠. 코스피는 뭐 보합권 끝났고 코스닥은 일 점 일 퍼센트 마이너스에 끝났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외국인 매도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프로그램 매도로만 삼천억이 나왔거든요. 어제 매수한 부분을 거의 다 매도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코스닥의 프로그램, 예, 어제 삼천백억 샀는데 오늘 뭐 비차익으로 따지면은 삼천사백억이니까 전체적으로 예, 어제 샀던 거 다 팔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그냥 이유 없이 하락하는 예, 이런 모습을 보였고, 상대적으로 코스피 시장에는 예, 금융투자가 예, 팔천억이 넘는 어, 매수가 이티에프를 통해서 들어오다 보니까 예, 상당히 좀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코스닥 시장의 외국인 매도, 기관 매도가 겹치고 금융투자 매수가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어, 개인들은 뭔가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야 들어오거든요. 떨어질 거나 약간 횡보하고 있으면 안 들어와요. 희한하게 좀 이렇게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해서 지금 사두면 되는데 절대 이렇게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최소 천오백, 아, 천오백도 아닐 겁니다. 이천 포인트 정도 가면 그때부터 막 엄청나게 예, 들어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참 답답하지만 예, 개인들은 좀 눈치를 좀 보면서 유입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코스닥 시장의 금융투자 이게 이제 최근 들어서 일월 이십육일부터 좀 엄청나게 자금이 많이 들어오면서 이티에프, 지수 이티에프로 들어온 거거든요. 최근 들어서는 좀 많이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 코스닥의 금융투자로 들어온 거 일 개월 예, 뭐 계산해 보면 어, 약 십일조 정도, 예, 십일조 원이 들어왔는데 대부분 요때, 요때 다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별로 늘어난 게 없죠. 그래서 어, 한꺼번에 엄청난 매수가 들어왔고, 코스피도 뭐 들어왔다 빠졌다 나갔다 계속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들어와서 약 칠조 원 정도의 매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외국인들은 좀 많이 차익 실현을 나서고 있는데, 아무튼 좀 코스닥 시장이 뭐 활성화된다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쉽지가 않아요. 예, 지금 주도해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없습니다. 저는 이제 예상하기를 알테오젠과 에이비엘바이오가 예, 시가총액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시장을 주도해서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봤었는데, 알테오젠의 뭐 이 퍼센트 로열티 노이즈하고 그다음에 어, 에이비엘바이오의 사노피 문제가 나오면서 좀 전체적으로 코스닥의 바이오 섹터들이 좀 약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예, 바이오 섹터를 빼고 코스닥 활성화를 하겠다? 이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바이오 섹터들이 많이 포진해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어, 새로운 주도 종목이나 뭐 섹터가 나와야 되는데 반도체 좋은 거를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부장은 한계가 있어요. 예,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 좋아진다 하면서 끝까지 올릴 수가 있는데, 소부장은 아무래도 공장 capa를 갑자기 늘릴 수가 없거든요. 최소 삼 년 정도 걸립니다. 예, 이 년, 삼 년 걸리는데 지금 capa가 full capa예요. 그런데 여기서 뭐, 뭐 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좋아진다고 해서 실적이 눈에 띄게 좋아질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소부장이 기대감으로는 올라갈 수가 있지만 실적 발표하면 떨어집니다. 그래서 소부장으로 저기 코스닥을 올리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바이오 쪽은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미래 가치를 땡겨가지고 주가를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의 어, 상당 부분 바이오 섹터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과거의 바이오하고는 다르게 지금은 실제로 임상 데이터라든가 실제로 기술 수출이라든가 또 돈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돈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바이오 섹터들이 시장을 주도해 줘야 코스닥 시장이 이렇게 뭐 천오백도 가고 이천도 가고 삼천도 갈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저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차전지가 가면 되지 않느냐? 이차전지 가면 되지요. 근데 이차전지 좀 찍었잖아요. 찍고 반등이 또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를 돌파할 수 있겠냐 이 말이죠. 아직도 반도체 캐즘인데 이에스에스로 간다, 로봇으로 간다. 한계가 있어요. 이거 얼마나 남겠어요. 이에스에스는 다 중국이 꽉 잡고 있고 로봇도 아직 시작도 안 했고, 그죠? 결국에는 자동차로 예, 배터리가 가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 그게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다 엘에프피로 가니까. 그래서 한계가 있는 거죠. 이차전지도 한계가 있고, 그러면 나머지는 예, 바이오밖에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호가 오천 배인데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바이오 섹터들이 시장을 주도해서 올릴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결국에 코스닥 시장 활성화는 곧 바이오 활성화다. 이렇게 해석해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약간 예, 억지일 수도 있는데, 예, 아무튼 지금은 코스닥 시장의 이티에프가 좀 주춤한 상태입니다. 예, 이때는 상당히 엄청나게 세게 들어오면서 요때 이제 이차전지들이 크게 올랐죠. 알테오젠도 이제 좀 올랐어야 되는데, 예, 좀 데미지 맞고 이 정도 올라가서 다시 빠지는 예, 이런 모습이 좀 나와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이 노이즈만 없었으면은 예, 아, 고점을 뚫고 나가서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반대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뭐 이 정도 가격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하락한다. 제 생각에는 요거는 이제 예, 매수의 기회죠. 예, 이거는 무조건 예, 매수의 기회입니다. 여기서 무슨 이벤트로 어떻게 빠졌다라고 하면 예, 여기는 예, 매수의 기회로 삼아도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마 대기 매수도 꽤 많이 있을 겁니다. 지금 요 추세를 회복하려면 좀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백이십일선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요게 단기간에 V자 반등이 나오기는 좀 힘들어요. 추가 기술 수출이 나오지 않으면 바로 올라가기는 힘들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요게 이제 한 삼월에서 사월 정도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 어, 정부에서도 삼월 정도의 연기금이나 다른 기금들이 코스닥 이제 비중을 좀 늘릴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 일단은 뭐 구정 연휴 면접을 끝나고 다음 주는 이제 또 그런 게 있어서 끝나고 한 삼월경, 예, 삼월경부터 조금 지금보다는 좀 더 화려한, 예, 의외로 지금 바이오 섹터들이 조정받은 종목이 많아요. 예, 그런 종목들이 차근차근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봄이 되면 삼월에서 사월 때 바이오 섹터들이 상당히 강세를 갈 수 있다. 예, 그걸 좀 준비하는 시간을 이월 달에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알테오젠 금융투자 요때 좀 활발하게 들어오면서 좀 올라갔는데 다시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무튼 외국인들 기관들이 뭐 좀, 예, 잘 안 사요. 기관들 여기 금융투자 이티에프 빼놓고는 잘 안 사기 때문에 지금 제가 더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연기금이 일 년 내내 샀던 연기금 연두색선 한꺼번에 팔고 지금도 팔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연기금이 플러스로 전환되는 이렇게 뭔가 의미 있는 저-, 전환이 나오는 시점에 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시간에도 연기금의 수급이 들어와야 예, 알테오젠이 상승을 할 수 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연기금, 이 연두색선이 어떻게 되는지, 예, 여기서 더 하락하기도 힘들어요. 왜냐하면 벌써 이 물량들 한꺼번에 다 털었기 때문에 여기서 비중을 늘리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이게 조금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요 시기가 제 생각에는 한 삼월 정도는 돼야 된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안타깝습니다. 예, 상당히 좋은 회사가 예, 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육 년 올해, 올해부터 내년, 내후년까지 평균 예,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점차 해결이 될 거예요. 당장은 좀 아쉽지만 결국에 시간이 좀 해결해 준다. 그래서 지금은 좀 작은 종목들, 작은 바이오 섹터들이 좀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대형주들이 앞으로도 좀 상당히 좀 막혀 있기 때문에 조금 작은 섹터들, 그런 종목들이 좀 치고 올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여러 종목들을 예, 좀 보고 있는데, 예, 제가 소통방에서도 조금 편입을 좀 하고 있어요. 예, 이런 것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예, 이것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상당히 좀 많은 종목들이 눈에 보입니다. 예, 그런 것들이 언제 이렇게 바뀔 때는 순식간에 바뀌어요. 이렇게 좀 하락하다가도 순식간에 이렇게 바뀌거든요. 예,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셀비온 같은 경우도 올라갔죠. 셀비온 한번 볼까요? 셀비온도 상당히 좀 말이 많았던, 그래서 고생을 좀 많이 했던 주식인데 보세요. 이렇게다가 한 번에 올라가죠. 예, 호점 뚫었습니다 오늘. 예, 요런 게 바이오예요. 바이오 섹터들은 항상 이렇게 조정을 주고 그 다음에 임상 데이터라든가 잘 나오면 또 이렇게 급등이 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시차가 엄청 큽니다. 이게 보시다시피 이게 뭐 만 오천 원대에서 삼만 삼천 원이 거의 두 배 차이가 나잖아요. 바이오 섹터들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정도의 가격대다라고 생각하시고 앞으로 이런 국면이 곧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 이, 이것들 말고도 꽤 많은데, 자, 이게 일일이 제가 저쪽 피씨에는 있는데, 예, 여기서는 좀 업데이트를 안 해가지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아무튼 예, 이럴 수 있는 종목들 좀 가볍죠. 시총이 사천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한 시총이 뭐 일조 원 밑에 있거나 살짝 언더나 그 조금 높은 것들, 그런 것들이 좀, 예, 좀 세게 갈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종목들이 좀 어, 탄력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장이 곧 도래하니까 이 점을 좀 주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알테오젠, 뭐 임핀지 이거 에스씨도 계속 본격적으로 개시하고 있고, 어, 다음 달부터 시작을 해서 예, 내년 칠월 정도에 종료가 된다. 예, 그러면은 뭐 또 판매와 관련된 아, 기술, 기술 경상료가 들어오겠죠. 이 마일스톤이 들어오면서 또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아무튼 이게 시간이 문제지, 예, 계속해서 이제 돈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에 놓여 있어요. 세계적인 약물을 예, 보유하고 있는 예, 알테오젠. 예. 아무튼 예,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올해부터 그 내년, 내후년 이천삼십사 년까지 뭐 길게 보면 뭐 사십 년까지 어, 꾸준하게 영업이익이 이제 늘어나는 예, 그런 구조로 갖고 있는 원년이다. 이렇게 보시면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시장에서 그게 이제 확인이 이제 확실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애로 나온다고 했는데 얼마큼 나올 건지 요것도 좀 예, 해결해주고, 요런 시점이 나오면 지금보다는 뭐 훨씬 예, 좋은 시점이 있겠죠. 예, 그 알테오젠이 포함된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예, 작은 것들도 많아요. 시가총액이 뭐 백억 미만까지도 상당히 많고, 그래서 이티에프 중에서 조금 많다 싶은 게 타이거 바이오 탑텐.
시총 삼천이백억짜리, 예, 여기 미래에셋이거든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천억짜리가, 예, 여기 보면 미래에셋 타이거 헬스케어, 예, 이천억. 타이거, 그러니까 미래에셋 쪽에서 조금 적극적이고, 어, 삼성에서는 조금 부정적이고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타이거 그쪽에 좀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이 요때 십팔 퍼센트인데 지금 일 등이 셀트리온이에요. 셀트리온. 네, 셀트리온이 일 등인데 그전에는 알테오젠이 일 위였습니다. 근데 바뀌었어요. 그래서 분위기가 좀 역전이 되면 이게 다시 좀 바뀌지 않을까. 왜냐하면 바이오 탑 텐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바뀔 수 있어요, 비중이. 이런 것들이 좀 변한다라고 하면 패시브 매수도 좀 들어올 수 있고, 예, 상당히 미래에셋에서 좀 적극적으로, 예, 담고 있다라는 거. 비중이 높습니다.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여기가 십팔 퍼센트 가지고 있거든요. 과거에 지금, 지금 셀트리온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역전할 수도 있어요, 분위기 바뀌면. 물론 이제 나중에 그 알테오젠이 거래소로 이전한다 그러면 좀 달라지겠지만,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그 코스닥 백오십, 예, 여기에 이제 포함된 거고, 이거는 이제 액티브이기 때문에 이거 변하지 않을 겁니다. 대신에 신뢰가 좀 쌓이면은 비중은 다시 바뀔 거예요. 예, 이래저래 바이오 섹터들의 바람 불면, 오늘 셀비온처럼 한번 바람이 불면 순식간에 바뀝니다. 어, 그렇게 빠지더라도 갑자기 짝대 양봉 하나 나오면은, 우리는 요즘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옛날에만 해도 제한폭이 십오 퍼센트였으면 여러 번에 걸쳐서 올라야 됐지만 하루 만에 그냥, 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게 또 바이오 섹터다. 이렇게 보실 때, 예, 조금, 예, 바이오 시간이 오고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 하실 필요까지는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서 제 영상을 한번 찍어드릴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괜찮은 종목들이 꽤 많고요. 조금 작은 중소형주 같은 경우도 좀 유명한 종목도 있고, 좀, 좀 시총이 뭐 오조 이상 되는 것들에서도 좀, 예, 좀 제가 봤을 때는 유명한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좀, 예, 괜찮아질 것 같으면, 예, 미리 좀 찍어서, 예, 제가 항상 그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미리 찍어드려요. 예, 옛날에도 보면 많이 찍어서 좀 수익이 좀 많이 나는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말로는 이제 알테오젠이지만 그 안에 종목들을 많이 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예, 구독을 좀 해주셔가지고 구천 명이 좀 넘었는데 만 명을 향해서 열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주필승 채널은 만 사천 명 채널인 거 아시죠? 그때 이제 하도 그 저기 사칭하는 애들이 많아갖고, 예, 없애고 다시 만든 겁니다. 예, 일단 뭐 시황 같은 거, 마감 시황 그리고 전망 같은 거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알테오젠이 아니더라도 어, 그날의 시황이라든가 전체적인 분위기 이런 것들을, 예, 꾸준히 들으셔야 돼요. 오늘 듣고 안 듣고 아닌 게 아니라 꾸준히 들으시면 뭔가 시장을 보시는 눈이 좀 밝아진다. 예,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여기 뭐 금요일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외국인 매도 막바지 다음 주에 반등 시작했는데 월요일날 바로 올라왔죠. 예.
뭐 코스피 이전 안 할 수도 있다. 요거는 이제 루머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지금에서는 굳이 코스피로 넘어갈 이유가 없어요. 알테오젠 같은 한에 그 코스닥에서 하나 키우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예, 그 코스닥에 한 일 년 정도 더 있다가 내년에 넘어가도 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이제 루머죠, 루머. 소문이 좀 돌았다라는 거고, 지금 이제 코스닥을 정부에서 살리려고 하는데, 예, 큰 기업이 거래소로 이전해 버리면 좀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뭐 안 갈 수 있다에 좀, 좀 배팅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럴 것 같아요. 저는 굳이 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예, 옛날에는 좀 그랬지만 지금은 정부에서 예, 코스닥을 키운다고 하는데 굳이 코스피로 가서 또 찬밥대우 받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예, 뱀의 머리가 돼갖고 예, 여기서 그냥 시장을 주도해서 좀 올렸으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바이오 섹터가 올라서 코스닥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예, 이런 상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예, 그 정부 당국의 입장에서는 알테오젠이 필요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그래서 안 가고 코스닥에 잔류해서 패시브 매수 받아먹고 뭐, 예, 올라간다라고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는 좀 더 봐야 되겠습니다. 예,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세요. 예, 주필승이 이젠 안 한대! 아닙니다. 예, 그런 루머가 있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예요. 예, 마지막으로 예, 대북주, 제가 대북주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예, 사월 달에 예, 중국 트럼프의 중국 방한, 방문에 있어가지고 이게 잘 되면은 중국 들렀다가 북한 살짝 예, 뭐 미팅이라도 잠깐 하고 간다 그러면은 이 대북주가 또 난리 난단 말이에요. 근데 계속해서 개성공단, 개성공단, 지금 개성공단을 뭐 다 폭파했네 어쩌네 북한에서는 그러고 있는데, 요거만 돼도 대북주가 좀 움직일 수 있고, 이제 이렇게 형식적인 거 말고 저는 말씀드렸죠. 이 우리나라 여기 끊어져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섬이에요. 일본만 섬나라가 아니라 우리나라가 거의 섬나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대북 여기 그 개성공단도 좋은데 이 철도를 연결해 가지고 철도 연결해서 이렇게 뭐 러시아로 가도 되고 중국을 통해서 몽고 가도 되고, 요거를 좀 연결해 줬으면 좋겠다 이거죠. 예. 요게 좀 됐으면 좋겠어요. 요게 된다라고 하면 예, 좀 우리나라의 물류라든가 경제 발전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꼭 북한에 안 가도 되니까 그냥 길만 연결해 줘라. 통행료만 좀 받고 연결해 줘라 할 정도로, 예, 저는 개성공단보다는 이제 앞으로 이제 로봇이 좀 많이 어, 좋아지기 때문에 굳이 인건비를 낮춰서 할 필요는 없거든요. 예, 지금 현대 로보틱스가 엄청나게 지금 이십팔 년부터 쓴다고 하니까, 예, 이제는 인건비보다는 이제 로봇이 다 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은 없어도 되는데, 일단은 물류나 이런 것들을 해서 기, 철도, 예. 그래서 저는 철도 관련주를 더 좋아합니다. 대북주 중에서도 가장 좋은 거는 관광도 좋고 좋은데, 예, 다 필요 없습니다. 제 생각에 철도입니다. 예. 철도를 깔아야, 예, 우리나라가 좀 큰 혜택을 볼 수 있다. 그래서 뭔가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나라를 위한 마음에서 뭔가 좀 해소가 좀 돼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사월 달에 관련해 가지고 그 이후에 중국 갔다가, 예, 북한까지 가서, 예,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 해서 좀, 예, 사놓고 있는데, 예, 나쁘지 않아요. 예, 자리도 괜찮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뭐 사-, 추천의 의미가 아니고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예, 요즘 같은 유동성 장세에서 뭐가 한번 떴다 하면은 그냥 막 상한가 가잖아요. 그냥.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한번 이벤트로, 예, 이벤트로 해볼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탄력은 개성공단주가 빨라요. 예, 얼마 전 보니까 뭐, 컴, 컴, 좋은 사람들하고 컴바인 있잖아요. 예, 그거 그 엄청나게 빨리 가던데. 예, 뭐 하나의 뭐 이벤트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시장은 뭐 유동성도 좋고 나쁘지 않습니다. 예, 여러 가지 악재들은 좀 지나갔고요. 예, 좀 급한 매물들도 나갔고, 그래서 프로그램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시장의 유동성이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백조대를 유지하고 있고, 빠지면 사겠다라는 사람도 많고, 점점 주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은 어떤 트리거만 주면 언제든지 코스닥 시장이 다시 고점을 뚫고, 예, 한번 고점을 조정받고 언제든지 뚫고 나갈 수 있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요게 언제요? 삼월에서 한 사월 정도에 그 사이에 한번 시작되지 않을까. 유월에 선거 치릅니다. 그래서 삼, 사월이 딱 좋아요. 삼, 사, 오 해갖고 좀 어느 정도 올려놓고 딱 선거 치르면 효과가 좋겠죠. 뭐 이런 것들도 노려보겠죠. 그러니까 굳이 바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정도 롤링하고 롤링하고 삼월에서 사월 이후에 좀 슈팅이 나오면 극대화 되겠죠. 이래저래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장은 미국의 이제 유월 금리 인하도 있고 이래저래 유동성은 더 커진다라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좀 답답하신 부분은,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 시간이 지나면 곧 해소가 된다. 예, 말씀드리고, 또 작은 바이오 섹터들의 탄력이 앞으로 엄청나게, 어, 좀 활성화될 수 있다. 그리고 대북주도 좀 변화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좀 이벤트로, 예, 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